마치 결승전이 걸린 그라운드 위에서 단 한 명의 MVP를 뽑아내듯 윤명선 작곡가가 직접 오디션장에 나타나 최종 선택한 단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은 김용빈. 30명의 지원자 중에서도 눈부신 존재감을 발휘한 그가 이번에는 드라마 OST 무대에 당당히 출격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 수많은 경쟁자 중 김용빈이 결정적 한 방을 터뜨린 선수처럼 발탁된 걸까요? 오늘은 스포츠 경기 중계를 보듯 이 드라마틱한 순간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첫 장면부터 강렬합니다. 오디션 당일, 마치 슈퍼볼 앞두고 펼쳐지는 대형 이벤트처럼 수많은 가수들이 긴장 어린 표정으로 녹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나 윤명선 작곡가에게는 선택의 고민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김용빈이 첫 소절을 부르는 그 순간 곧바로 전류가 흐르듯 공기가 갈라졌습니다. 이른바 빅매치의 킥오프가 울리자마자 터져나오는 결정적 슈팅 같은 느낌이었죠. 오디션 현장에서도 스태프들이야, 이건 반칙이야 라고 혀를 내둘렀다고 하니 이미 그때부터 김용빈은 사실상 골문 구석을 정확히 노린 슈터나 다름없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확신에 찬 선택이 가능했을까요? 윤명선 작곡가는 이 목소리를 놓치면 드라마가 울지 않는다라고 단언했습니다. 한마디로 드라마 속 주인공의 감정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수 있는 치명타를 넣어줄 가수가 김용빈이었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트로트 경연 우승자라면 폭발적인 고음과 강렬한 호소력을 갖추고 있지만 자칫 그 감정이 과잉 상태가 되면 오히려 드라마의 서사를 압도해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용빈은 한 발 더 물러서는 절제, 한 포 늦추는 여유로 상황을 보다 극적으로 보이게 만들 줄 아는 선수였습니다. 축구로 치면 단순히 무조건적인 공격이 아니라 상대의 빈틈을 완벽히 간파한 뒤 치명적인 슈팅 한 방으로 승리를 따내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의 배경 스토리 또한 흥미롭습니다. 수많은 우승 경력, 전국 투어 매진 행렬, 각종 광고 계약. 그야말로 화려한 커리어를 달성한 스타이지만 그 뒤에는 쉽지 않았던 과거가 있었죠. 예를 들면 스포츠 스타가 부상과 재활 과정을 딛고 일어선 다음 더욱 단단해지는 모습을 떠올리면 됩니다. 김용빈 역시 가난과 상처를 노래로 이겨내며 자기 길을 만든 케이스였습니다. 덕분에 그의 목소리에는 견디는 사랑이라는 드라마 핵심 주제와 찰떡같이 맞아떨어지는 뉘앙스가 깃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선수는 이미 드라마를 마음속에 품고 있다는 제작진의 확신을 불러일으킨 핵심 이유였죠. 더욱 흥미로운 건 윤명선 작곡가가 주목한 글로벌 시장성입니다.
K-드라마는 이미 전 세계인들에게 국민 스포츠급의 열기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 OST도 해외 팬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이 있죠. 번역 자막이 뜨기도 전에 언어를 초월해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필요했습니다. 김용빈의 음색은 과하지도 또 차갑지도 않은 온기를 지니고 있어서 언어 장벽이 있는 청자들도 감정을 직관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공식 언어가 다른 나라의 구단이라도 축구 스타의 환상적인 플레이를 보면 그 자체로 마음이 움직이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바로 그 점을 놓치지 않고 이건 국경을 넘어갈 음색이라고 극찬했던 겁니다. 오디션 현장에서 결정타를 날린 건 리허설 세 번째 테이크였다고 합니다. 윤명선 작곡가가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일종의 완벽주의 감독 스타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순간 눈가가 젖었다는 후문이죠. 스태프들 사이에서조차 우리 감독님이 울었다, 말도 안 돼 하는 반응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야구로 치면 감독이 덤덤한 표정으로 벤치를 지키다가 홈런 한 방에 갑자기 두 팔을 번쩍 들고 환호하는 느낌이랄까요? 이 장면이 바로 결정적인 클라이맥스였고 더 이상의 녹음이 필요 없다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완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관중의 기립박수를 받는 결승골처럼 그 한 장면이 OST 제작진 모두를 전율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이 지닌 또 다른 강점 중 하나는 팬덤의 세대 확장성입니다. 원래부터 트로트 팬들이 열렬히 지지해온 데다 최근에는 젊은 세대도 SNS 클립을 통해 김용빈의 무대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이번 OST는 장르가 발라드부터 모던 팝까지 아우르는 하이브리드 스타일로 구성되었다고 하니 기존의 중장년층 팬들은 새로운 분위기에 매료되고 MZ세대 팬들은 익숙한 드라마 장면과 결합된 김용빈의 노래에 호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흔히 스포츠에서도 다양한 세대가 동시에 열광한다는 건 엄청난 파급력을 의미하죠. 즉, 모든 연령대가 한 목소리로 이 선수, 아니 이 가수 대단하네 하고 외치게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김용빈 본인도 단순한 흥행스타에 머물 생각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축구 선수로 치면 K리그에만 만족하지 않고 해외 리그에 진출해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하고 싶다는 포부와 비슷합니다. 그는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음악 장르를 섭렵해 국경을 넘는 보편적 감동을 선사하고 싶어 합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이 야심을 음악을 통해 꿈을 전하는 힘이라 표현했습니다.
즉, 노래 속에는 단순히 슬픔이나 설렘 같은 감정뿐 아니라 더 멀리 도약하고 싶은 갈망이 담겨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듣는 사람마저 나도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의지를 북돋아주는 힘이 있답니다. 축구 스타의 플레이 하나가 어린 팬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듯 김용빈의 노래도 비슷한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한편 광고계에서도 이미 김용빈의 이름은 핫스타로 거론됩니다. 그의 이미지가 워낙 깨끗하고 태도가 겸손하다는 점이 여러 브랜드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갔다고 하죠. 실제로 한 화장품 브랜드가 김용빈을 모델로 기용한 뒤 매출이 150% 급등하는 기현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스포츠 스타가 카프의 등장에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사례와 같은 원리입니다. 제작사 입장에서는 이런 브랜드 파워를 가진 가수가 OST를 부른다면 드라마 홍보에도 엄청난 상승 효과가 있겠구나 하고 계산기가 팍팍 돌았을 겁니다. 그리고 티저 영상에 김용빈 목소리가 몇 초간 삽입되자마자 실시간 검색어와 SNS에서 그의 이름이 폭발적으로 화제가 됐다는 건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녹음 현장에 있던 엔지니어들은 김용빈의 목소리를 스펙트럼 분석기로 살펴보니 맑은 주파수가 마치 유리 조각처럼 빛난다는 재밌는 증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감정선이 투명하게 전해지면서도 정작 청자의 가슴은 묵직하게 흔들어 놓는 특유의 주파수를 지녔다는 뜻이죠. 스포츠에서야 기록이 모든 것을 말해주지만 음악에선 결국 감동이 핵심 지표가 됩니다. 그런데 음향 분석으로도 이런 감동 포인트가 포착됐다니 과학과 예술이 교차하며 만들어낸 기적 같은 장면이었던 셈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김용빈의 이번 OST 참여는 30대 1의 경쟁을 뚫고 이루어진 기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윤명선 작곡가는 오히려 기적이 아니라 필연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김용빈이 걸어온 길, 그가 지닌 음악적 역량, 그리고 드라마가 요구하는 목소리의 색채가 너무나도 완벽하게 일치했기 때문이죠. 스포츠에서 전설적인 선수들이 난 우연히 여기 온 게 아니다라고 말하듯 김용빈도 마찬가지로 준비된 승리자였던 겁니다. 만약 지원자가 300명, 3000명이었다 해도 결론은 같았을 거라는 게 윤명선 작곡가의 자부심 어린 확신입니다. 사실 김용빈이 걸어온 길을 살펴보면 이미 트로트 분야에서 맹활약하며 우승 청부사 이미지를 확립한 이력이 있죠. 미스터트롯 우승, 전국 투어 매진, 각종 예능 출연 등 등장하는 무대마다 존재감을 뿜어내는 건 마치 리그를 평정하고 포스트 시즌에서도 계속해서 승리를 따내는 강팀의 에이스와 비슷합니다. 이런 스펙에 비하면 OST는 색다른 도전으로 볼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첫 OST 발표 직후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또 한 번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해외 K-드라마 팬들도 그 목소리를 찾아서 김용빈을 검색하기 시작했고 해외 OST 차트까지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갔다는 후문입니다. 스포츠로 치면 지역 리그뿐 아니라 국제대회에서도 꾸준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인 셈입니다. 김용빈의 진짜 힘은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균형감에 있습니다. 기성 팬들은 트로트의 정서와 한국적 감성으로 그를 지지하고 젊은 팬들은 그의 무대 퍼포먼스와 감각적 스타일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K-드라마와 OST라는 플랫폼을 통해 세계적인 무대까지 진출할 발판을 마련했죠. 스포츠에서는 이런 선수를 팀 전체를 이끌 수 있는 프랜차이즈 스타라 부릅니다. 그만큼 한 인물이 공연, 음원 시장부터 광고계, 해외 진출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팬덤을 만들고 있으니 놀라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김용빈이 드라마 속 주요 장면에서 노래를 부르는 장면을 상상해보면 마치 극적인 골이 터지는 순간과도 흡사합니다. 예를 들어 비 내리는 장면에서 주인공이 절망 속에 울부짖는 순간 김용빈의 노래가 잔잔히 깔리면 시청자는 그 음색에 젖어 자연스럽게 눈시울을 붉힐 겁니다. 축구 경기에서 극적인 결승골이 터지면 관중석에서 탄성이 터져 나오듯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들도 본능적으로 와 하고 감탄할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어떻게 이런 한방을 만들어낼 수 있었냐는 겁니다. 우선 김용빈은 스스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진짜 음악인이 되고 싶다는 갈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이는 최고의 경기력을 위해 매일 훈련을 반복하는 프로 선수의 자세와 일맥상통합니다. 여기에 윤명선 작곡가가 철저한 오디션 시스템을 통해 그를 발탁함으로써 드라마 서사의 완성도라는 팀 목표와 김용빈의 음악에 대한 갈망이 완벽한 시너지를 이루게 된 거죠. 스포츠에서는 우승 뒤에도 오히려 더 굶주린 마음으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선수가 결국 오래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김용빈이 지금 보여주는 모습도 딱 그 모습입니다. 트로트 경연에서 우승했지만 그 시점에서 멈추지 않고 더 큰 무대를 향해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광고 모델, 예능, 전국 투어도 모자라서 이제는 K-드라마 OST까지 장악하고 있으니 주변에서는 아직 진짜 전성기는 시작도 안 한 게 아니냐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옵니다. 한편 드라마 제작사 관계자들은 OST 하나만으로도 이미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으니 본방송이 시작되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 자신하고 있습니다. 티저 영상에서 김용빈의 노래가 잠깐 흘렀을 뿐인데 실시간 검색어와 SNS 해시태그가 난리가 났으니 정식 방영과 함께 터질 폭발력은 불을 보듯 뻔하다는 거죠.
스포츠팀이 에이스를 영입해 초반부터 승승장구하면 시즌 내내 시청률과 관중이 급상승하는 것처럼 이번 드라마도 같은 효과를 누릴 거라고 합니다. 결국 이 모든 분위기는 하나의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김용빈은 더 이상 단순한 신예 가수가 아닙니다. 오디션에서 30명 중 1명으로 뽑혔다고 표현하기엔 이미 한참 전부터 입증된 역량과 스타성을 갖춘 인물입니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스토리를 울리고 팬덤을 확장하며 해외 시청자까지 홀려버리는 게임 체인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윤명선 작곡가는 만약 300명이 지원했어도 똑같이 김용빈을 골랐을 것이라며 웃었지만 그 말이 결코 과장이 아님을 우리는 OST 발매 직후의 반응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아마도 이 드라마가 시작되는 순간 시청자들은 또 한 번 김용빈의 목소리에 압도될 겁니다. 물 흐르듯 잔잔한 피아노 선율 위에 얹히는 청아한 음색과 폭발적인 감정선이 마치 연장전 끝에 터지는 결승골처럼 극의 분위기를 한 번에 뒤집어 놓겠죠. 그리고 이 엔딩이 방송된 뒤 사람들은 도대체 이 가수 누구야? 라며 검색창에 김용빈을 두드릴 겁니다. 해외 팬들까지 가세해 그의 이름을 SNS 해시태그로 달아 올리는 건 시간 문제일 테고요. 결국 김용빈이란 가수의 드라마 OST 참여는 스포츠에서 뛰어난 선수를 스카우트해 팀을 우승으로 이끄는 스토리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미 검증된 능력을 갖춘 선수가 새로운 도전 무대에 서서 고도의 집중력과 열정으로 완벽한 퍼포먼스를 펼치는 순간 팀, 드라마 제작사, 과 팬들, 시청자는 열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윤명선 작곡가는 이 모든 과정을 필연적 만남이라 표현했죠. 30명 중에서 단 한 명을 꼽았다기보다 애초부터 이 선수, 김용빈을 위한 무대였다는 겁니다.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이유도 바로 그 지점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다양한 활약을 예고해두고 있습니다. 추가로 공개될 OST 곡이나 드라마 특별 무대, 혹은 더 확장된 해외 활동까지. 스포츠에서 한 에이스가 우승을 넘어 MVP까지 차지한 뒤 또 다른 분야, 국제대회, 다른 리그를 노려보는 것처럼 그의 음악 여정도 점점 더 넓어질 것입니다. 팬들은 이 스토리를 지켜보며 매번 이번에는 또 어떤 드라마틱한 장면이 펼쳐질까 하고 가슴 설레어할 겁니다. 윤명선 작곡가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드라마가 시작되는 순간 시청자들은 왜 내가 망설임 없이 김용빈을 뽑았는지 알게 될 거다.
목소리 하나가 세상을 흔드는 진짜 장면이 펼쳐질 테니까 누군가는 이것을 기적이라 부르고 또 다른 이들은 차원이 다른 존재감이라 부릅니다. 그러나 스포츠에서도 그렇듯 기적은 철저한 준비와 실력이 뒷받침된 자들에게만 허락됩니다. 김용빈은 이미 자기만의 방식으로 그걸 증명했고 이제 드라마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또 한 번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 차례입니다. 지켜보는 이들의 가슴이 벌써부터 뜨겁게 뛰는 이유, 바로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엔터테인먼트고 음악과 스토리가 만나는 극적인 스포츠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30명 중 1명으로 불렸지만 이제부터는 그보다 훨씬 더 큰 타이틀로 불릴지도 모릅니다. 그 결말은 머지않아 다가올 드라마 방영과 함께 우리의 눈앞에서 생생히 증명될 것입니다.